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기자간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앙 왼쪽. 저희 화이팅 포즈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네, 왼쪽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성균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와 봄날의 약속에서 어, 지구인 역을 맡은 장영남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와 봄날의 약속에서 외계인 어, 미션 역을 연기한 이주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와 봄날의 약속에서 한나 역을 맡은 지구인 김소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와 봄날의 약속에서 여대생 역할을 맡은 송예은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을 택한 이유가 있다면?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는 어, 일단 대본이 너무 이상해서 감독님을 뵙고 싶었는데 어, 방금 감독님 말씀하셨지만 실제로 이제 만나보니까 또 감독님도 또 좀 이상하신 분이라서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감독님과 앞으로 인연을 맺어서 작품을 하게 되면 계속 이상한 재미있는 작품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일단은 그 일탈을 꿈꾸는 주부잖아요. 육아에 지치고 남편의 집안일에 지친. 근데 어떤 부분, 저도 좀 늦은 나이에 아이를 낳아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저랑 좀 비슷하게 닮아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거 참 재밌게 할 수 있겠다. 어, 굉장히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예.
어, 저도 일단 시나리오를 봤을 때 어, 한국에서 많이 만들어지지 않는 종류의 영화인 것 같아서 굉장히 흥미가 생겼었고요. 또 제 역할이 이제 외계인 역할이라는 점도 독특하고 너무 재미있고 매력적으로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또 이 외계인들이 그냥 사람의 모습을 하고 온다는 어, 설정도 그렇고 지구 종말이라는 것도 어, 좀 되게 동화 같기도 하고 위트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영화 시나리오를 봤을 때는 아, 도대체 이게 어떻게 만들어질까 너무 궁금하고, 사실 보면서도 그렇고 찍으면서도 진짜 어떻게 만들어질까 이게 막 이렇게 되게 <laughs> 걱정도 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예, 그런 좀 호기심과 어, 모험심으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시나리오 처음 읽고 어, 굉장히 독특하고 특이한 영화구나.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되게 재밌게 읽었었거든요, 저는. 그리고 저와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추실 선배님 배- 상대 배역이 누군지 누굴까 되게 많이 궁금해했었어요. 그래서 네, 시나리오 재밌게 읽고 그- 흥미가 생기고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는 작품이어서 선택, 네, 하게 됐습니다. 연기하게 됐습니다.
네, 저도 찍은 지가 굉장히 오래돼서 기억을 많이 더듬어 봤었는데요. 이런 수포 분장도 그렇고 시나리오를 봤을 때 제가 평범하게 평소에 잘 만나지 못할 작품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출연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어, 영화처럼 외계인이 나에게 선물을 준다면 어떤 선물이 받고 싶으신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외계인에게 받고 싶은 선물은 초대, 초대받고 싶어요. 네, 그들의 우주선과 그들이 사는 행성을 초대를 받아서 즐거운 추억을 남기고 싶습니다.
어, 저는 세계 일주 여행을 선물 받고 싶어요. <laughs>
어, 저는 어, 가족들이랑 마지막으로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 추억을 선물 받고 싶은데요. 어, 약간 어, 그냥 평범한 하루일 수도 있지만 같이 밥을 먹고 어딘가를 놀러 가고 그냥 그런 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냥 가족과의 시간을 선물 받고 싶습니다.
네, 저는 타임머신을 선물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저에게로 돌아가서 힘들거나 네, 외로웠던 순간에 외로, 아, 위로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저는 지구종말 마지막 날이면은 되게 보고 싶은 사람하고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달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네.
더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이런 또 우리 백승민 감독님 같은 어, 어, 독특한 영화를 또 찍을 수 있고 만들 수 있는 음, 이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시면 어, 좋은 영화를 만들어 주실 거라 생각하고, 예, 오늘 와주셔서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른 아침에 저희 영화 이렇게 앉아서 봐주시느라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가 가지는 강점은 음, 그냥 새로운 시도라는, 그리고 다양한, 다양한 작품, 음, 다양성 중에 하나라는 게 저희 영화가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저희 영화 잘 부탁드리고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저는 이제 전주국제영화제에서 저희 영화를 처음 봤었는데요. 어, 이 영화를 처음 봤을 때 어, 아, 이게 되게 어른들의 동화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일단 지구 종말이라는 소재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 그런 면들이, 어, 그런 동화 같고 아기자기하고, 근데 또 되게 좀 파괴적인 면도 있고 그렇다고 생각해서, 또 저희가 선배님도 말씀하셨다시피 굉장히 이제 좀 실험적으로 많이 이렇게 한 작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어, 이런 영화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영화를, 저는 영화를 보고 되게 선물에 대해, 대해 의미를 생각하게 됐었어요. 선물이라고 막상 생각을 하면 받으면 기분 좋고 그런 것만 생각이 났었는데, 선물이 꼭 좋은 것만 선물이 아니라는 것을 영화를 보고 되게 많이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주는 사람, 받는 사람의 입장에 따라 다, 다르구나. 그래서 되게 생각하게 만드는 영화라고 느껴서 다, 네, 좋게, 영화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침 일찍부터 저희 영화 보시고 부디 힘드시지 않으셨기를 바라고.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영화는 물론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많은 스태프들이 다 같이 만들지만 그 이후에 절반은 관객분들이 만들어주시는 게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영화 네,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